야, 야, 봐봐. 한 이쯤 되냐? 좀 뒤에 가야 하나?
이거를 0.5배로 해서 하면은 좀 더 안 되냐?
어이씨.
왜 안 되냐?
너무 공격 올라간다. 그럼 뒤에서 너무 돌고 있다.
왜 안 되지? 어떻게 0.5배?
안 된다.
그냥 공 따라 움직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.
아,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
넓은가? 이 좀 한쪽 좀 잡으라 이렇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넓으면 좋댄다 이거 아이폰 11%인데.
미안, 미안.
내 거 아니다 근데. 안성빈 거.
음.
아이 거기가 나네. 윤산이 나왔는데 앉아서 할 수 있다 이거.
그러니까 여기 서야 한다.
아, 좀 졌다네 이게. 그래도 김기현이가 좋아. 김성현, 니 안 뛰나? 아, 빠짐?
빠지냐?
응.
시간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진짜. 알겠네.
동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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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혁. 잡아놔, 잡아놔.
<laughs> 잡아놔.
유승민.
뛰어나. 나이스. 아, 오. 됐다. 아! 안성 빠르네?
엄청 빠르다.
저번에 봤을 때 개 느려 보이는데.
<laughs> 키가 작아서 약간.
나보다 달리기 힘들다.
중앙, 중앙, 중앙 비었다.
내가?
어, 졌다 나한테.
중앙 너무 비었다.
어.
차 내볼까?
황성빈, 황성빈, 좀만 내려줘. 중앙 너무 없다. 뭐야, 음악 안 가나? 가져, 가져. 아, 진짜 비네.
오. 저 한준이가
응?
어, 뭐야, 니 안 뛰었음?
그래, 그렇게 됐다.
<laughs> 니 대신 누가 들어가는데?
몰라.
자, 이길 가능성 100%. 100% 되나? 100%, 100%지.
아이고, 아이고. 가, 가, 가. 안성민 가, 안성민 가.
여기서 들어넣었다 이긴. <laughs> 이 새끼 뭐 코치?
지금, 지금, 지금 줘.
<laughs> 코치, 감독, 감독.
열렸다.
아, 됐다. 걱정 아니고.
류승민 있나?
어? 아, 뭐?
아니, 형나비.
됐나? 코너 아니가?
야, 이거
힘들면 말하라 바꿔줄게.
애들이 너무 그게 안 맞다, 합이.
코너 아니었는데.
하나, 하나 잡고 그냥.
몇 분까지 하는 거야, 총?
30분씩 하는 건가?
그래서 몇 라운드?
네 번?
네 번?
세 번?
세 번이 안 맞나? 원래?
아, 세 번, 세 번일 거야. 세 번이.
가위바위보로 3세판 하지 4세판 하진 않는다 이거.
아, 약간
이거 하나 이거 그딱 그 라인 잡아서 삼각형 돼야 되는데.
들어갔다. 와, 저걸 안 뛰. 네 팀, 우리 팀 딱 보면 뭐가 제일 부족?
중앙이 개 좀 빈다. 지금.
아, 저 미드필더 쪽에.
지금은 좀 빈다, 중앙.
그래서 상황 같은 거 코너나 뭐 돌파나 뭐 그런 거에서 제일 딸리는 거.
제일 딸리는 거? <clears throat> 공을 약간 경기장을 넓게 못 쓰는 것 같다.
아이고. 아, 여기서 짧게.
아, 넓게 못 쓴다. 넓게 써.
짧게 짧게 하잖아, 패스를.
아, 넓게 넓게 쓰면은 약간 좀 공간도 많이 생기는데.
아이고, 이거 축구됐네 갑자기. 존나 몰렸네.
와, 됐다. 와.
오!
와. 뭐임? 존나 센데? 야, 여기 비었다.
슬리퍼 들고 와야.
아, 이거 애들 그냥.
공찬주 몇 번임 등딱지?
잘 모르겠다. 이렇게.
유승민!
이렇게.
이쪽 이쪽.
저건가? 저거 앞에 있는 거.
방금 볼 잡았었는데.
아, 이거 뺏겼다. 오.
이제 선수했다. 이 센터백이 원래 그 공원 그거 맞나? 동래초? 거기서 센터백 하다가 그거 이 새끼 형이랑 형이랑 축구 존나 잘하.
진짜 존나 멀리 던진다 이거.
안성빈 진짜 멀리 던지더라.
안성빈?
아,
진짜. 황성빈 저번에 중학교 대회 때 언제였지? 저 중앙에서 중앙으로, 아니, 끝에서 중앙 준 걸로 기억하는데 존나 멀리 던진다 진짜.
오, 미친놈이.
우리 학교 축구장에 작은 거 있는데 여기보다.
그
왔네? 절대 안 온다더만 쌍자.
석현이 하.
어? 고준서 안 해? 아, 맞다, 권준이지. 아. 조석효 짱친 먹었다 얘랑. 어. <laughs>
미친놈이네, 이거.
아, 민이 지고 있다.
안다, 우리 지고 있다, 내.
3대2로.
지면 안 되는데.
우리 한 명 없다.
우리 무패 아이가 진짜. 야, 누가 휘공이?
응?
준수 반갑다. 야.
뒤에서 이름 맞.
어?
뒤에서 이름 맞지?
야, 너.
잠깐 잠깐 물어봐.
아, 뭐야, 씨발 칭찬한 줄 알았네. 안 다치나, 씨발. 아, 씨발 일로 와봐. 뭐, 나 덜 땡기면 되지, 뭐, 씨발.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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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함부로 우리가 넘볼 수 있는 우리 함부로 넘볼 수 있는 진짜 몇 인분인데 이거.
아, 저거? 존나 잘하네. 나 택시 타고 왔는데.
좀 따로 모덕구장 바로 앞에.
개인기 많이 안 쓰는데 진짜 존나 세잖아.
알았다.
가볍게 그냥 가벼운 드리블 저 새끼.
여기 애들 존나 많다. 유한이랑 뭐 친구들끼리.
류승미 류승미 김성현 드리블하고 있을
발 땡겨. 나. 야 여기, 야 니들 뭐 타고 왔어 니들?
나 걸어왔는데.
걸었다고? 누구네? 류승미 비었다. 어?
누군데?
영훈이.
아, 김영훈?
야 근데 여기 걸어올 수 있다는데 별로 안 멀대.
나 도농초에서 걸어왔는데 25분 걸렸어.
그건 아니고. 아, 나 이거
어우.
나 형남이 니 걸어오는 거 봤다.
어?
진짜.
어.
죽을 것 같은데 나 혼자.
노현이랑 영통하면서 길 어디야 씨발년 하면서.
어,
야 누가, 야 무슨 색깔이 피곤이고? 빨간색?
없겠지.
친구 일로 와보소.
어.
와! 와 이종아. 어 정지우 개잘 뛰는데.
존나 잘한다 쟤. 방 비행기 탔다.
쟤?
지금 공 잡고 있는 애.
올려줘. 쟤 누군데?
방 비행기 탔어.
에이 키 큰 거 아이가?
너 없잖아.
어디?
저기 지금 뛰는 거.
저 황성빈이가.
황성빈.
야저 반대. 키 왜 이리 큰데?
쟤는 안성빈. 진짜 존나 빠르다.
홍천주 없나?
어, 나이스.
야 홍천주 없어?
홍찬주 저 앞에 있을걸.
아니 이거 방금 지금 찬주 발가락 다쳐가지고. 저거 홍천주 아이가?
근데 저 하정우 아이가?
쟤 아니.
하정우 아이가? 하정우 있는데 하정우.
오, 저 뭐고? 야, 저 뭐고? 야 한 번만 더 해줘. 친구 한 번만 더 해줘.
백덤블링 있다 방금.
어?
누구? 저 안성빈?
어.
그 존나 약간 좀 저 새끼 때 막 4kg 공부 존나 잘하고 공부 존나 체육 존나 잘하고.
약간 김도현 느낌 아니야?
야 9번 친구.
존나 미쳤어요. 사교도 존나
야 저런 거 여자애들
성현이.
준서 동중이 얼마 쳤거든요?
방금 백덤블링.
동중이 얼마 쳤거든요?
와.
류승민! 야 계속 빈다.
먼 곳에서 이렇게
야야야 볼 볼 볼 볼 볼 볼.
앉아 이거라.
김성현이? 어. 김성현 발톱 빠졌대.
축구 아니.
어떻게 잘한다.
어허.
어.
축구다.
잘한다 진짜.
잘하는데.
제가 잘하는 걔가 잘하는 저
나
항상 비슷하다.
아니 비슷할걸? 딱 보적이잖아.
딱 비슷하다.
딱 보면 안다 이거.
아, 존나 너무 엉친 죽어버렸겠네.
저 권유민이지?
얘도 원래 하는데 얘는
나한테 개 맞았잖아.
준서 웃나?
저 새끼랑 우리 반에 저 새가 저 새끼 우리 반 애들이랑 축구했어.
준서 좀 바꿔줄래?
저 새끼가 내가 오 이제
야, 내 휴대폰 여기
물 좀 마시고 올게.
류승민 네가 선수 애보다 뒤에 있어야지.
아,
오.
류승민.
어!
나갔다 이거. 나가는 거 아이가 이거? 나간 거 같은데. 나갔는데. 나간 거 같은데.
이정민이는 딱 보니까
저 새끼 존나 잘하는데. 슈팅 존나 세던데. 오. 미쳤어요. 중거리 씨발 피파 하듯이 때리네.
박승호 있노?
근데 말해 내가 들어줄게.
나 폰 줬는데. 허준이 형한테 줬는데. 허준이 형한테 있다.
허준이 형한테 있다. 허준이 형한테.
허준이 형한테 있다.
허준이 형. 어.
아니 내 휴대폰 들고 있어가지고. 허준이 형.
허준이 형.
휴대폰 줘봐.
영이 형.
잠깐 들고.
할놈 없나 어디?
정민 뛰게? 정민 좀 열심히 좀 해봐. 수비 좀 해.
오, 새끼 술 됐나 저거.
이정민 뛰는 거임 이제?
원래 잘생겼.
진짜 해봐, 오늘 진짜 해봐. 오늘 그거 넣어야 된다.
여보세요. 어딘데? 노래방이네. 네가 노래방인데? 좋아, 어서 와서 술 냈나? <laughs> 어. 6번까지만. 누구랑 있는데? 누구랑 있는데? 누군데 다 안다. 나 누군지 안다. 경진이가. 아, 누군지 안다. 누군데? 김다빈? 누군지 안다. 그 존나 이쁜 애 말하는 거 아이가? 존나 이쁜 애 말하는 거 아이가? 이쁜 애 아이가, 이쁜 애. 집 언제 할 거야?
문석현, 일로 와. 들어라, 이거 좀.
어, 왜 이리 늦게 가노?
이거 좀 들어봐봐. 카메라.
어, 야, 저 누군데?
아.
야, 어이, 일로 와봐. 일로 올라와봐라, 돌아서.
김상현.
야, 야, 저 집 풀어주고, 야, 니 이름 뭐야? 종화. 니 라이브 스코어 했냐? 그 핸드폰 지금 있나? 핸드폰 어디 있노? 니 핸드폰 모르겠다고? 어?
지한테 지금 없다는 것 같은데 그냥.
아, 맞나? 저 이름 뭐고 다리 풀어주고 있는데.
이름 뭐였지?
니 동명고지?
어. 제 중앙임.
야, 집, 어?
제 중앙임.
중앙?
중앙고다 중앙고.
중앙 왜?
동명 중이었다는데 이름 기억이 안 나.
야, 그 집 풀어주고 있는 자리 올라와봐. 그거 다 하고 알겠지? 니 핸드폰 지금 있나? 어디인데? 야! 니 이름 뭐야? 어. 김민서? 씨, 왜 이리 삐나오냐?
포기해라 그냥.
야, 니 이름 뭐라고? 이윤서? 윤서! 니 핸드폰 어디 있네 지금? 어? 배터리 없다고? 폰 켜져 있나? 일로 와봐, 잠깐 일로 와봐. 진짜 존나 삐라네.
괜찮나?
아니 빼라고요. 어? 이 담배랑 지갑 저한테 있다. 응, 그 좀 들고 있거라. 아이 친구, 전화번호 한번 들고 가라. 나 그건 놔두고 온나? 그냥 그거 놔둬라. 말고 말고 그 가방 옆에 있네, 가방 옆에.
지금도 찍고 있어?
어. 힘들어 뒤질 것 같은데요.
아, 지금 멈춰도 된다.
중단이가.